계속 계속 내 그게 떨어지잖아.
근데 시청자 일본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요? 뭔데요? 네.
너무 짜증나는데? 진짜 저기요.
떡볶이도 시장에서 파는 떡볶이 맛있어.
잘했어.
태수 씨, 오래요.
뛰어담겨 뛰어담겨 뛰어담겨.
아,
마지막 50명 구독자 임하린 안녕.
감사합니다. 50명이 다 누군지 몰라.
응.
그래서 하나하나 다 감사 인사 드리기 힘들지만 바이.
하린 언니 내가 강제로 하라 했어.
<laughs> 덕분에 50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맥플러리.
처음처럼 미니 리뷰를 해볼 거예요. 편의점 세 군데를 들렀는데 CU에서 하나 구했습니다. 12병이 들어있고요. 일단 크기는 요만해요. 약간 제 손바닥만? 손바닥만 하고 이거 집에 있던 처음처럼. 작은 건 17도고 이거는 17도예요. 똑같네요. 아무튼 그러면 일단 설레는 마음으로 이걸 일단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되어 있고 엄청 귀여워요. 일단 엄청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운데? 동그라미 자체가 너무 다른데? 처음처럼을 먹는 사람으로서 이거 리미티드? 아무튼 이 한정판 나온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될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거 한 3모금에 빠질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깡소주를 못 먹기 때문에 술을 먹으려고 산 게 아니라 술병을 가지려고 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빠한테 선물할게요. 선물하고 빈 병을 제가 가질게요. 그러면 오늘 리뷰는 끝났습니다. 이거 한 매장당 막 2개밖에 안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고 엄청 많으니까 잘 전화해보고 가세요. 저는 그냥 발로 뛰었는데 전화해보고 가보면 좋겠어요. 안녕.